오늘 기쁨에 대해서 우리 3월 한 달 동안 말씀의 은혜 나눴는데요. 오늘은 다섯 번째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믿음이 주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감정의 경험을 합니다. 그 중에 제일 우리가 선호하는 감정의 상태가 이 기쁨이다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기쁘게 되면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또 우리가 그런 행복한 감정에 오래 머물러 있기를 원하게 되죠. 여러분 언제 기쁘셨습니까? 사업에 성공하면, 또 우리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게 되면, 또 오랫동안 병을 앓으신 분들은 몸이 낫게 되면 우리가 참으로 기뻐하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그러졌다가 화해할 때 그때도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하는 기쁨은 어떤 상황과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의 반응이고 자연스러운 결과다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어떤 조건이 충족되면 말하는 기쁨이 아니라 좀 다른 차원의 기쁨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기쁨은 우리가 살고 있는 조건, 환경 때문이라면 이 하박국 선지자는 전혀 그렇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권력에 취해서 타락하고 우상 숭배에 빠졌을 때 이 대대적인 개혁을 시도한 왕이 있죠. 그래서 모든 우상을 없애버리고 이스라엘을 바로 세운 요시야 임금이라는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 역사, 특별히 남유다 역사에서 여러 부패하고 타락한 왕들 가운데 군궤 희락과 같은 그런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왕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시야 왕 시절에 사회제도 개혁으로 좀 나아지는 듯 했지만 그의 아들 여호야김 때 이르러 다시 악의 길, 타락의 길, 배교의 길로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그렇듯이 조금 좋아졌다가 또 망가지기 시작하면 훨씬 더 이전보다 안 좋은 상태로 망가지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람들의 절망이 더 커집니다. 나라가 극심한 부패와 타락에 빠지게 되고, 이어서 이스라엘은, 남유다는 외세의 침입으로 무너지게 되죠. 이스라엘은 거대한 제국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하게 되고 백성은 모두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하박국은 이런 깊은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1장 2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언제까지입니까 여호와여? 도와달라고 내가 외쳐도 주님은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주님께 폭력입니다 하고 내가 소리쳐도 주님은 구해주지 않으십니다. 무슨 까닭으로 주님은 내가 불의를 보게 만드십니까? 불행을 지켜보기만 하십니까? 멸망과 폭행이 나의 앞에 있습니다. 다툼이 생기고 싸움이 일어납니다. 이 때문에 가르침이 무력해지고 정의가 결코 나오지 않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정의가 뒤틀려서 나옵니다. 첫 번째 질문, 언제까지, how long 이렇게 한탄하고 있죠. 어떻게 하나님이 이 악한 바벨론 하나님의 백성을 멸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이러한 참혹한 현실이 언제까지 계속된단 말입니까? 질문하죠. 이어지는 또 하나의 질문, 하나님 왜, why? 라는 질문이죠. 왜 하나님은 이런 악을 그대로 방치하시고 우리를 내버려 두십니까? 하박국의 탄식에 가까운 기도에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배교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셨다 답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하박국의 반응이 3장 16절에 이어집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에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바벨론의 침략과 나라가 무너지는 것 하나님의 심판임을 듣게 되고 하박국 선지자는 입술이 떨리고 내 몸이 떨렸다라고 말합니다. 이 몸이 떨렸다라는 원어의 의미는 이 다리가 후들거려서 제대로 서 있지 못하고 넘어지고 쓰러졌다라는 의미이죠. 전쟁은 참 무서운 공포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가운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6.25 전쟁을 경험하셨을 텐데 여러분 그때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굉음이 이어집니다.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죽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면 입술이 파래지고 다리가 후들거려서 심장이 멎는 듯한 충격에 휩싸이게 되죠.
여러분은 언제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까? 나라의 암울한 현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 비참한 현실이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에 선지자의 마음은 어떠했겠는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무력함에 빠지게 되죠. 우리가 흔히 바닥을 쳤다라고 얘기하는데 그야말로 밑바닥 가운데 내려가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극심한 두려움, 죽느냐 사느냐의 절체절명의 순간에 처한 것입니다. 오랫동안 제가 알고 교제했던 우리 성도님 한 가정이 계십니다. 결혼 생활이 참 힘드셨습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의 여러 가지 노력을 다했지만 결국에는 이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분 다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오던 분인데 가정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죄책감에 오랫동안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때 집사님이 경험한 것, 하박국 선지자처럼 깊은 어둠의 골짜기였습니다. 삶의 희망이라고는 도무지 찾아볼 수 없고 하나님 의지하려고 해도 온갖 죄의식이 자신을 사로잡고 맙니다. 아주 심한 무기력을 경험하게 되죠. 절망 중에 집사님을 더 힘들게 했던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이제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구나라는 부정적인 생각이었습니다. 한참 괴로움과 절망 중에 오직 할 수 있는 것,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기도 중에 하나님 주시는 음성을 다시 듣고 다시 일어나서 새 출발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한참을 지나서 간증처럼 하시는 말씀입니다. 목사님, 내가 가장 힘들고 의지할 것이 없었을 때 정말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의지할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 시간을 통해 체험했습니다. 라고 간증처럼 말씀하십니다. 깊은 절망 중에 하박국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습니다. 깊은 어둠이라도 여러분 촛불과 같은 작은 빛이 있다면 우리는 그 어둠을 뚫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박국을 살게 한 생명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이 3장 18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새한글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죠. 그렇더라도 나는 여호와를 생각하며 즐거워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뻐하겠습니다. 우리 개역개정에 없는 단어를 새한글 성경이 잘 살렸어요. 그렇더라도 라는 표현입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yet 그러나라는 한 단어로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삶에 많은 고난, 환난이 있습니다. 이방 민족이 유대를 짓밟고 유린합니다. 그리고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하박국은 이 놀라운 믿음으로 자신의 처한 상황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하박국은 절망의 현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니 여전히 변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17절 말씀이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섯 가지, 여섯 구절로 모두가 다 공통되는 것, 다 결핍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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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다 없는 그런 결핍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 결핍이 그냥 결핍이 아니라 자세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스라엘의 문화를 접해 보면 이 결핍은 점점 점증되는 그런 결핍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이 감람나무, 이 올리브나무를 말하죠. 열매들의, 나무들의 모든 열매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무화과, 포도나무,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에서 나는 대표적인 유실수, 열매가 있는 과실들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열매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무화과 나무, 이제 마트에 가면 여러분들 무화과 열매도 쉽게 구할 수 있죠. 무화과 나무 없어도 사는데 큰 지장 없습니다. 포도나무, 주로 포도주를 만드는데 사용했던 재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포도를 아무리 좋아하고 즐긴다라고 해도 포도주 없어도 마찬가지 죽지 않습니다. 감람나무, 올리브 열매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약재 또 약으로도 쓰인 귀한 열매이지만 올리브 열매 없다고 사람이 당장 어떻게 되지는 않습니다. 조금 불편할 따름이죠. 하지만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결핍은 조금 상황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밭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밭에서 나는 가장 소중한 양식 보리와 밀인데 다 말라버렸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 경북 지역에 큰 산불이 나서 우리 교우 중에 한 분 친척도 이 화재에 피해를 당하셨습니다. 그곳에 있는 교회들 사정을 들어보니까 그야말로 하나도 없이 다 타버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도울 수 있을지 한번 기도하고 또 돕도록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밭에 아무런 양식도 없는데 더 나아가 양에 우리의 양도 한 마리도 없습니다. 이 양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아주 중요한 그런 동물입니다. 털을 얻기도 하고 양고기를 먹습니다. 우리 문화에서는 소고기가 훨씬 더 중요하죠. 그런데 중동 사람들은 소보다는 양이 훨씬 더 중요한 짐승입니다. 그래서 순서도 소보다 양이 먼저 나옵니다. 이스라엘에서 소는 밭을 가는 데 필요한 경작용 짐승이죠. 밭농사가 실패해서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양을 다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와서 이 양마저 빼앗아 버리니 먹고 사는 길이 막막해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박국 선지자는 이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를 믿음이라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어떠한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놓치지 않는 것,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입니다. 내 삶이 황폐해지고 내 삶에 좋은 소식이라고는 하나도 없을 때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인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 구절을 인용하기도 하죠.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의인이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이 의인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의인은 세상의 물질적인 풍요, 삶의 환경이 좋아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생명의 교제를 통해 믿음으로 살리라 선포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하죠. 19절 말씀 또 같이 한번 읽어보죠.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박국은 믿음으로 자신의 삶을 다시 바라봅니다. 무화과 열매 없고 포도나무는 다 말랐고 올리브 열매 없고 양도 없고 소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내 인생의 유일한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잊는 순간 빠지는 영적인 질병이 바로 불만과 불평입니다. 불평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원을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만으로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망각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사탄의 전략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해서 불평하고 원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다 사그러지게 만들어 버리죠. 미국의 한 목사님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으려 하는 사탄의 전략을 3D, 이렇게 영어 D로 시작하는 단어를 표현해서 세 가지 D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의심, doubt 이렇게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discouragement, 실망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distraction, 한눈 팔기. 이 3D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사탄의 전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잃게 되면 의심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 맞나? 의심이 자라나고 절망과 실의에 빠져서 모든 용기를 잃어버리게 되죠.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리스도만 바라보아야 하는데 우리의 시선이 세상으로 돌아가 우상을 섬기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은 사탄의 유혹에 빠져 3D의 상황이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의심에 빠지지요. 나라가 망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것이 맞는가라고 하며 불평과 하나님의 사랑에 회의와 의심이 생기게 되죠. 두 번째, 실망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고 그토록 풍성한 축복을 주셨는데 바벨론에 침공하여 성전이 불타고 무너지는 것, 이제 다 끝난 것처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실망하고 낙담해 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시선을 돌려 자기 마음대로 한눈 팔기, 결국 우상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우상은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만 만든 것이 아니라 나라가 망하여 다 무너진 상황에서도 유다 백성은 다시 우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시대를 살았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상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의 믿음이 없어 의심에 빠지고 용기를 잃게 되자 그들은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그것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기쁨과 다른 차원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의 기쁨은 나의 욕구가 채워지고 만족할 때 기쁘고 행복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발견한 기쁨이 아닙니다. 참된 기쁨은 어떠한 환경과 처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나에게 무엇이 생기면 그 조건이 충족돼서 얻어지는 기쁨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도 상관없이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믿음인 것이죠. 하박국의 기쁨은 그의 믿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여전히 선하시고 구원을 베푸실 분이라는 사실을 그 상황에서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말씀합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나의 상황에 고정되게 될 때 우리는 희망과 기쁨을 쉽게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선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되면 나의 고난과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그 가운데 일하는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 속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권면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항상 기뻐하는 분 있습니까? 항상 기뻐한다라는 것, 늘 그냥 입을 헤헤 벌리고 늘 웃는 모습이 항상 기뻐하는 것일까요?
저는 항상 기뻐한다라는 이 말씀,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으로 항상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형편과 저 처지에서도 나를, 우리의 가정을, 교회를, 이 나라를 다스리심을 믿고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를 잃지 않을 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의 기쁨은 세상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기뻐했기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기쁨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정의가 어그러지고 불행과 사고가 넘쳐나지만 우리가 확신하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확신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은 세상의 그 무엇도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로마서 8장 38절 이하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박국은 절망의 현실 중에 믿음으로 기쁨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상황에 매여 절망하면 기쁨을 잃어버리나 우리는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분임을 확신하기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고 통제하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박국 선지자가 오래 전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이 믿음의 고백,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귀한 고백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기쁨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기쁨, 물질, 또 나의 개인적인 성공, 또 여러 인간관계, 어떤 그런 외적인 환경 때문에 내 기쁨이 거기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변화되는 세상에 우리는 쉽게 흔들리고 또 무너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리기 일수임을 발견하고 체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믿음으로 결단하는 시간 다시 한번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또 어렵고 절망의 순간일수록 이 시간에 구원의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우리 가정을, 교회를, 또 이 나라를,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구원자, 통치자 되심을 믿고 고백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이 귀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